당신의 정보가 발각됐다. 온라인에서 접근해오는 의문의 사람들이 가져올 위험. 당신의 정보가 발각됐다. 온라인에서 접근해오는 의문의 사람들로 인한 위험. 의문의 접근, 당신의 정보를 아는 사람들. 최근 온라인 세상에서 당신의 정보가 하늘에서 떨어진 것처럼 보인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에스엔에스나 커뮤니티, 심지어 문자 메시지를 통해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나에게 접근해오는 경험을 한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이러한 상황은 단순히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조직 스토킹 또는 뇌파 생체 실험의 결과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직 스토킹, 당신을 둘러싼 위험. 조직 스토킹은 말 그대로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괴롭힘이지만 그 방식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섭니다. 주변 사람들이 희롱과 조롱을 섞어 불쾌한 말들을 속삭이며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죽어 라는 비명이 들려오거나 일부러 불쾌한 말을 섞어 소음을 발생시키는 사례는 너무나도 흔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동네 대규모 공원, 심지어 국제공항에서도 발생하고 있으며 그 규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처럼 이 문제는 개인의 감정과 안전을 넘어서 사회 전반의 심각한 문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소음 속의 괴롭힘, 우리 집 위아래의 특별한 장비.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별한 장비를 사용해 생활소음을 포함하여 불쾌한 말들을 전달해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피해자는 그 소음 뒤에 숨겨진 속뜻을 이해하기 어려우며 고립감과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압박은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심각하게 방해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위험. 이처럼 조직 스토킹 피해자는 단순히 개인적인 스트레스를 넘어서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첨단 기술은 개인의 자유의지를 침해하고 심지어는 생명의 위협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정신적, 신체적으로 심각한 영향을 받으며 자신이 조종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도 전에 심각한 결과를 마주할 수 있습니다. 피해의 심각성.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